안녕하세요, 마마진이에요. 가을이 깊어가면 굴이 달고 맛있어져요. 오늘은 맛있는 굴국을 만들어 볼게요. 마마진스 키친에 처음이시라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있는 종 모양 버튼을 눌러서 매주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에 대해 알림을 받아보세요. 그럼 요리 시작해 볼까요? 재료 소개할게요. 마른 다시마는 살살 털어 먼지만 제거해 주세요. 물에 다시마를 넣고 한 시간 둘게요. 굴에 굵은 소금을 넣고 가볍게 조물조물 해주세요. 이렇게 하다 보면 굴에 붙어있던 불순물이 빠져나와서 거품이 돌아요. 거품이 나면 흐르는 물에 헹궈주세요. 체에 건지면서 남아있는 껍질도 제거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너무 오래 씻으면 맛이 빠지니까 주의해주세요. 무는 이, 삼 밀리미터 두께로 결대로 채쳐주세요. 저는 채칼을 사용했어요. 파는 이 밀리미터 두께로 어슷 썰어줄게요. 생강은 강판에 갈아서 즙만 준비해주세요. 굴국 끓일 때 이렇게 생강즙을 넣으면 비린내를 없애줘요. 즙을 내면 일 티스푼 정도 나와요. 대파잎은 국물에 단맛을 내주고 잡냄새를 없애줘요. 깨끗하게 씻어 반으로 나눠주세요. 국물에 칼칼한 맛을 내줄 마른 홍고추는 먼지를 털어내고 반을 나눠 씨를 제거해주세요. 다시마를 담가둔 물에 무채, 대파잎, 마른 고추를 넣고 중불에 올려주세요. 물이 끓어오르면 다시마는 건져주세요.
무가 익으면 마른 고추와 대파잎은 건져주세요. 아까 씻어두었던 굴을 넣어주시고 대파, 생강즙, 액젓, 소금, 비프스탁을 넣어주세요. 끓으면서 생기는 거품은 걷어주어야 국물이 깔끔해져요. 우르르 한번 끓으면 불을 꺼주세요. 오늘 만든 굴국 어떠셨나요? 생강즙, 마른 홍고추, 대파잎을 넣으면 굴의 비릿한 냄새도 잡고 약간 칼칼한 맛을 내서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굴국에 들어간 무는 채칼로 정갈하게 썰어서 보기도 좋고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 오늘은 깊은 맛을 빠르게 내기 위해서 비프 스톡을 사용했는데 고기 육수를 넣으셔도 좋아요. 오늘 제 영상 보시고 제철이 돌아온 굴과 무로 굴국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따라해 보셨다면 후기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 좋아요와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굴 넣고는 불을 얼른 꺼야 돼. 오래 끓이면 굴이 쪼그라들고 맛이 없어져.